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이제 성령님의 도우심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보혜사 성령님, 이 시간 저희들에게 찾아와 주셔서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기쁨이 회복되게 해 주옵소서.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그 기쁨이 우리의 허물을 가려주시고 우리의 아픔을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시편 147편 11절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를 경외하고 그의 선하심을 기다리는 자들을 기뻐하신다. 이제 신약성경 로마서 8장 15절입니다. 너희는 또다시 두려움에 빠지도록 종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의 영을 받아 하나님을 아바, 사랑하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기 때문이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읽겠습니다. 너희는 또다시 두려움에 빠지도록 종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녀의 영을 받아 하나님을 아바, 사랑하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기 때문이다. 주님께서는 그를 경외하고 그의 선하심을 기다리는 자들을 기뻐하신다.
이제 내 마음에 다가오는 말씀이나 표현이 있었다면, 또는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있었다면 그 말씀과 마음 가운데 잠시 머물며 묵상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5장을 보면 아버지의 집을 떠났다가 돌아오는 어느 아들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에 등장하는 또 다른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는 그의 형이 아버지를 도우며 곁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분명 형은 아버지에게 순종한 아들로 비추어지고 집을 나간 아들은 불순종으로 인해 모든 권리를 잃어버린 사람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원하는 것이 같았습니다. 집을 나간 아들은 아버지의 재물을 원해서 부친의 명예를 실추시키면서까지 그것을 받아서 집을 나갑니다. 이에 비해 집에 남아있던 아들은 자신의 노력을 통해 아버지의 재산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 합니다. 결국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은 달랐지만 그 동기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그들 모두 자신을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집을 나갔던 아들은 자신의 허물로 인해 내가 아버지의 집에서 종으로, 품꾼으로 살아가겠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집에 남아있던 그의 형은 아버지가 동생만을 편애한다고 생각하며 깊은 실망과 냉소에 빠져 아버지가 자신을 아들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종으로 취급했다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버지에게는 돌아온 아들도 남아있던 아들도 한순간도 자녀가 아니었던 적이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너희는 종의 영을 받지 않고 자녀의 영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이는 우리에게 주어진 정체성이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불순종과 부끄러움으로 집을 떠나 있는 자녀들이 속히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고, 또한 몸은 가까이 있지만 마음은 원망과 비탄이라는 자기 세계에 갇혀 있는 자녀들도 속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와 서로 사랑하며 동거하기를 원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을 보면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종과 아들 모두 아버지 집에서 함께 살아갈 수 있습니다. 종과 아들 모두 아버지가 베풀어 주시는 것으로 먹고 살아갑니다. 종과 자녀들 모두 주인이요 아버지에게 순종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언제든지 아들의 방에 드나드실 수 있습니다. 이에 비해 주인은 종들의 방에 자주 드나들지 않습니다. 종들은 주인이 부를 때만 달려가지만 자녀들은 아버지와 더불어 희노애락을 함께 나눕니다. 종들은 마음을 숨기고 복종하면 되지만 아버지는 자녀들과 마음을 나누길 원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 앞에서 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종이 아니라 자녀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의 내면에 거하실 수 있도록 나를 열어드리고 언제나 자녀로 아버지와 더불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혹 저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잃어버렸다면 아버지께서 저를 떠나신 것이 아니라 제가 아버지를 떠난 것임을 알게 하옵소서. 또한 가까이 거한 것 같으나 잊고 지냈고 동거한 것 같으나 사랑의 교제가 없었다면 저희가 그동안 누린 복을 당연히 여기고 살아온 또 다른 탕자임을 알게 하옵소서. 바라기는 이 시간 저희들의 눈과 마음을 다시 아버지께로 향하게 하시어 하나님께서 아직도 저의 아버지이시고 제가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인 사실에 눈을 뜨게 하옵소서. 이 모든 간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